고전을 칭송하지만 읽은 사람은 드물다. 주위의 비난에 흔들리지 말고 묵묵히 나아가라. 사과가 나를 먹는다. 아! 당신의 선택은 버려진다. 빨리 움직이고 기존의 것들을 무너뜨려라. 바다를 지배하는 자가 세계를 지배한다. 인간이 느끼는 가장 강력하고 오래된 감정은 공포이다. 물 위에 떨어졌는데 죽는 사고가 일어났다. 승자는 처음부터 이겨놓고 싸운다. 세상에서 가장 자비로운 것은 만물의 상관관계를 이해할 수 없는 인간의 부족한 지능인 것 같다. 다 들통났다. 당장 도망쳐라. 모두 곧바로 도망쳤다. 또 우주는 너가 너의 생각보다 훨씬 더 약하다고 했어. 산 당나귀가 죽은 사자보다 낫다. 태어난 아기가 무슨 쓸모가 있겠습니까? 인간은 필요 없다. 어그로를 뭉탱이로 끌면 호구들이 알아서 구독과 좋아요를 누른다고 한다. 하하하하하.